와. 네, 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네, 아시다시피 네, 제가 여행을 이렇게 가다가 예, 금요일날 빨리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네, 왜냐하면은 제 와이프가 여기 예, 이 무슨 뭐 굉장히 멋있게 생긴 산타모니카에 있는 예, 음식점에 이렇게 또 예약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어머니 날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예, 와이프가 또 예, 어머니 날에 또 맛있는 데 가자고 해가지고 이렇게 또 왔는데, 어쨌든 여기는 음식점 이름이 뭐더라? <laughs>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자고요. 여기가 예, 굉장히 좀 높은 데 있어가지고 이 산타모니카 그 바닷가가 보이는 곳이라고 이렇게 또 하더라고요. 네, 굉장히 또 이제 멋있는 데라고 하니까 Let's get it 한번 해보자고요. 네, 여기 펜트하우스라고 한다고 합니다. 와, 여기 무슨 호텔인가 본데? 네. 와, 엄청 이뻐요. 와, 저 이 로비인가 보다 여기. 천장은 굉장히 낮은데, 네, 그런데 와, 여기는 의자도 굉장히 멋있고, 와, 어마무시하게 멋있습니다. 와, 여기 되게 이뻐요. 호텔이구나. 호텔에 있는 펜트하우스라고 하는 예, 이 음식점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예, 어마무시하게 멋있는 예, 로비고요. 그래? 여기 타고 올라가야 돼. 예, 여기 엘리베이터를 타면 된다고 하는데 이게 글라스 엘리베이터래요. 예, 또 굉장히 또 멋있다고 하니까 예, 여덟 명만 이렇게 또 타라고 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앞에 있는 사람 먼저 이렇게 또 보내고. 야, 여기 뭐 조명도 되게 이뻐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와, 여기 엘리베이터인데 되게 예뻐요. 오, 춥다. 어, 올라간다.
That's so cool.
<laughs> 와, 얘는 이제 저기 바닷가 보일 수도 있어. 올라간다. 우와, 되게 높네.
Oh my that's scary.
저기 바닷가 보인다.
어, 저기. 어디?
Oh, I see.
저기.
어, 저기 보인다.
That's so cool.
와우.
I don't think there's a.
야, 저기 바닷가 보인다, 여기.
어, 여기 보인다.
와.
Oh yeah, it is the view.
어허. 오, it is.
Um, Apple, let's go to the beach.
오.
우리 몇 층이야?
맨 위. 와, 엄청 높다.
This is so cool.
오씨, 무서워, 씨. 소리가 이렇게 나.
Oh,
<laughs> Scary sound.
it is so.
와, 되게 멋있다. 우와. 네, 여기가 펜트하우스 레스토랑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와, 엄청 멋있네. 네, 여기 펜트하우스 음식점에 네, 체크인을 했습니다. 네, 체크인 하니까 여기서 기다리라고 하네요. 야, 그런데 여기 왕의자도 있고 대박이야. 오, 엄청나게 멋있는데? 네, 왕의자. 야, 여기 왕의자.
아니? <laughs> 야, 여기 바닷가 이렇게 보여가지고 되게 좋다. 뭐야?
Look at it. It's so
어, 뭐야? 애들 사진 찍었다, 여기. 와, 여기 되게 멋있네. 오, 바닷가, 이 산타모니카 바닷가가 이렇게 싹 보여가지고 되게 멋있습니다.
But look at the tree.
어?
Look at the tree.
어, 오, 추위 이렇게 하니까 되게 멋있다. 길가에 이게 가로, 가로수? 예, 가로수 이렇게 해가지고, 와. 야, 멋있는데? 너무 멋있잖아. 와. 네, 오, 여기 기다리고 있는데, 야, 에테린이.
Ah,
<laughs> 제 여기 있고요. 와, 여기 바닷가 이렇게 보여가지고 기가 막힙니다. 예, 요즘 들어가지고 여기 인스타그램에 여기 자주 올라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여기 또 이제 미국 사람들한테도 어마무시하게 인기가 많은 이런 음식점이 아닌가 네, 생각이 들고, 네, 여러분들도 여기 산타모니카 이 펜트하우스 예, 놀러 오신 걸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는 어느 이제 호텔, 네, 네, 밑에 있죠. 네, 그 호텔 이제 맨 꼭대기 층인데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와, 진짜 이렇게 또 멋있을 수가 없나 라고 생각이 들고, 야, 산타모니카 제가 옛날에 살았었거든요. 예, 살았어도 이런 곳을 몰랐는데 기가 막혀. 와, 바닷가를 해가지고 기가 막힙니다. 이하나 멋있지? You like it?
my favorite.
예, 여기 보고 해줘야지.
I wanna go skateboarding over there with my nickel board.
이하나 go skateboarding. 오케이. 와, 이제 저희 자리에 갑니다. 와, 너무 멋있다. 와, 와, 장난 아닌데? Thank you. 와, 이거 봐. 자리에 앉았습니다. 예, 자리에 앉으면서 여기 또 이제 메뉴를 봐야죠. 예, 메뉴 이렇게 또 해가지고 수프 십사 불, 예, 뭐 페스트리 뭐 십이 불, 예, 뭐 과일 같은 거 십사 불, 아보카도 토스트 십팔 불, 예, 그리고 예, 뭐 lettuce 같은 거 뭐 요거 뭐 샐러드인가 본데 십팔 불, poke bowl 이십삼 불, 뭐 oyster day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뭐 macaroni and cheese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밥 entrée는 이렇게 또 two egg any style 이십일 불, 와플 이십이 불, French toast 이십육 불, 예, 이렇게 있네요. 이거 뭐야? 샤슈카? 아, 베이글 이십일 불, 예, Benedict 삼십 불, 어, egg Benedict 이십일 불부터 이제 삼십 불까지, 어, breakfast burrito 이십이 불, chilaquiles 이십오 불, 예, 피자 이십육 불, 예, 햄버거 어, 이십오 불, 예, 치킨 삼십오 불, 뭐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비싸지는 않고, 예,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게 자리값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딱, 네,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네, 괜찮네. 네, 저희 음식 오더했습니다. 음식 오더하고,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앉아 있는데, 네, 저기 보면은 부스 자리가 있거든요. 네, 여기 부스 자리는, 네, 한 여섯 명에서 여덟 명 이상만 저기 앉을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어쨌든 간에, 와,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네, 역시, 네, 여기가 또 인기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사람이 많지 않나. 네, 그리고 굉장히 좀 시끄럽습니다. 네, 좀 많이 시끄러운데, 네, 그래도 여기 뭐 바닷가도 이렇게 또 보이고, 네, 또 굉장히 또 멋있지 않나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한이는 시끄럽다고 지금 짜증났어. 여기 너무 시끄러워 진짜 솔직히. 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또 굉장히 귀엽게 생긴 잼이 있는데, 네, 여기는 뭐야, 오렌지. 네, 좀 이제 비터, 네, 좀 쓴 오렌지, 네, 잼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네, 딸기잼이 이렇게 또 있는데, 아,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렌지 잼.
I like the strawberry.
네, 좀 써. 이게 그 껍질까지 같이 갈았나봐. 네, 딸기. 음, 딸기는 진짜 맛있습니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잼이 <laughs> 어, 엄청 고급지네 이거. 되게 맛있어요. 네, 이렇게 또 화장실 한번 가볼까 하는데, 와, 그런데 여기 이렇게 또 이제 로비 같이 이렇게 또 있는데 되게 멋있어요. 네, 이렇게 또, 네, 그림이랑 그리고 여기 이제 밑에 보면은 fireplace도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네, 그리고 저기도 이렇게 자리가 더 있네. 네, 여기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네, 뒤에도 이렇게 또 있다. 네, 그럼 화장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화장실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네, 아무도 없어서 한번 찍어보는데, 와, 화장실 되게 이쁘다. 여기 화장실, 와, <laughs> 미쳤네. 와, 여기 이제 끝에 화장실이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응가를 하면서 바다를 바라볼 수가 있다. 와, 장난 아니다. 어, 아, 여기 이렇게 살짝 문을 열어놨구나. 야, 산타모니카 비치를 바라보면서 응가를 할 수가 있는. 와, 대박입니다. 야, 어쨌든 화장실 미쳤습니다. <laughs> 기가 막힌 화장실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 예, 그러면은, 예, 저는 여기 화장실에서, 예, 신나게 손 좀 닦고 이제 또 가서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야, 저희가 시킨 음식이 나왔습니다. salmon 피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샤슈카, 예, 이렇게 있고, 예, egg Benedict랑 그리고, 오, strawberry 치즈케이크. 야, 엄청 멋있어요.
This is the egg.
예, 샤슈카. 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샤슈카 이렇게 딱 해서 뜨거, 뜨거? 조심, 조심. 뜨거? 엄청 뜨거운가 보다. 그리고 이건 egg Benedict. 우와. 그러면은 저도 이거, 네, 샤슈카 먼저. 네, 샤슈카. 음. 야, 음식도 맛있어요. 음, 맛있다. 네, 그리고 salmon 피자.
Mama, I want
음. 야, 진짜 맛있다. 야, 이 smoked salmon이어가지고, 야, 그 향이 확 나면서, 훈제한 향이 확 나면서 기가 막힙니다. 야, 여기는 음식도 맛있네. 음. 네, 그리고 여기, 네, 오, 샤슈카. 음. 뭐 뜨거. 야, 근데 진짜 맛있다.
That's mine.
네, 요거 이렇게 떠서. 음. 야, 여기 음식이 맛있어요. 네, 가격이 그렇게 비싼 것 같지가 않아. 아, 요즘에 막 설렁탕도 이십 불 하는데, 예, 요거 막 이십오 불 막 그 정도 하거든요. 예, 가격이 진짜 괜찮습니다. 음. 그 감자. 음.
Mama, there's gold.
와, 골드가 있네. 여기 strawberry 치즈케이크에 골드가 있어, 골드.
No, I ate the beef.
어, 여기 골드가 있어요. 와. 야, 고급지네, 여기. 네, Egg Benedict. 네, 여기 에, Egg Benedict도. 와. Egg Benedict도, 어, 음식이 다 잘 나온다. 딱 해가지고. 음. 야, 여기 음식이 다 대박이네. 네, 그리고 감자. 음. 저도 strawberry 치즈케이크.
네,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음, 너무 맛있다. 네, 그리고 저희 또 이제 빵도 또 시켰거든요. 이렇게 또 빵 해가지고, 네, 이거 십이 달러인가 하는데 가격이 괜찮아. 어, 그리고 여기 굴이, 야, 네, 맛있게 또 네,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이거 크로상에다가 이거 찍어 먹어야 되겠다. 여기 잼이 엄청 맛있어요. 근데 이거 조금 해서 뭐 할 수가 없네. 이거 넣어서 먹어야지.
와, 머핀 되게 맛있다.
음, 야, 엄청 맛있어. 음, 그 머핀.
이거 발라 먹는 건데? 이거 뭐야?
That's butter.
음. 네, 그리고 이거는 초콜릿 크로상. 이거는 요거랑 같이 먹어볼까? 음. 야, 이거 페스트리 진짜 맛있어요. 가격도 별로 안 비싸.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걸 꼭, 예, 빵 페스트리 드시는 거 강추드리고요. 네, 영수증이 나왔습니다. 네, 제가 시킨 거 다 해가지고, 네, 여기를 보시면 이제 제가 다섯 개를 시켰거든요. Egg Benedict 이십일 불, 예, salmon 피자 이십육 불, 예, 샤슈카 이십오 불, 치즈케이크 십오 불. 오, 치즈케이크 십오 불이면 괜찮네. 네, 그리고 빵 쪼가리 세 개 해가지고 뭐 십이 불 해가지고, 네, 딱 백 달러 나왔는데, 뭐 tax 해가지고 백십 달러가 나왔네요. 이 정도면은 가격이 진짜 네, 엄청나게 괜찮지 않나. 그리고 여기가 자리가 미쳤거든요. 네, 자리가 미쳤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이 정도면은 어, 진짜 대박이지 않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또 이제 아침이나 뭐 점심이나 뭐 저녁 이렇게 또 해, 해가지고 여기 펜트하우스에 오시는 거, 네, 강추 강추 개강추를 드립니다. 네, 저희는 이제 내려가는데, 네, 여기 엘리베이터는 딱 두 개 버튼밖에 없어요. 이야, 이 바닷가 봐. 장난 아니다. 네. 네, 어쨌든 저희는 이제 음식 먹은 거 해가지고 한 백십 불 나왔고, 그리고 뭐 tax 해가지고, 네, 한 백삼십 불 정도 나왔네요. 네. 아, tax래. 네, 그 팁 해가지고 백삼십 불 정도가 나왔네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도 혹시, 네, 여기 이제 산타모니카 오신다고 하면은, 네, 여기 오셔가지고, 네, 여기 맛있게 또 드시는 거, 네, 강추, 강추, 개강추를 드리고요. 가격도 별로 안 비싸. 네, 요즘 들어가지고 그 설렁탕도 막 이십 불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여기가 엄청나게 싸지 않나 <laughs> 생각이 들고요. 네, 와, 그리고 로비 지금 또 사람이 굉장히 많네. 네, 굉장히 많고, 야, 여기 로비도 네, 굉장히 이쁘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풀떼기 같은 것들도 네, 굉장히 많고, 네, 너무나 네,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도 또 저희랑 같이 이렇게 또 아침, 네, 여기 또 펜트하우스에서 맛있게 먹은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 with.